아버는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 여기서 뭐 하니? 아, 연습하러 아, 가. 그냥 얘기하고 있어왜래는 내가, 내가 맨날 얘기할 때만 <laughs> 들어와서 보게 되는데니 아, 할 때는 안보여 아, 어? 음, 조금, 조금 진짜 진짜 방금부터 셨어요. 인사님 오늘 그런다고 내가 좋게 얘기해 주시아라? <laughs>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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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이렇게 놀고만 있으면 안 되지. 물론 네. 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1월달에 앨범도 나오고 하는데, 여기서 주춤하거나 이러면 다시는 기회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앉아서 노닥노닥, 노닥거리지 말고. <웃음> <웃음> 네. 어? 네. 대답만 하지 말고. 예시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민이는. 나좀 잠깐 보자. 음, 개인적으로 네. 할 얘기 있다. 네. <laughs> 왜? 왜 떨려? 네, 떨려요. 빨리 나와봐. 너네는 연습하고 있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쩐지 딱 3분 쉬었는데, 그 타이밍이 또. 아, 진짜. 진짜. 맨날! 땀을, 네. 땀을 이제 맨날 흘려야 되나봐요. 앉아. 네. 너 지민이. 언니. 언니, 뭐래. 언니, 뭐래? 뭐 뭐라, 졌라 뭐라, 뭐라, 하자. 뭐라, 뭐라 하자. 졌어 큰일 났어. 어, 났어? 났어? 왜? 쫙 끝났지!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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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니, 언니, 다 앉아, 많이 들어. 뭐, 뭐, 뭐가 나왔다고? 저작권. 언니, 언니. 우리 타이틀? 타이틀? 언니, 그럼 우리 맛있는 거 먹는 거야? 언니, 우리 가요? 옆에는 조금 그렇고. 아, 그리고 저거도 어 내가 숙소로한번 옮겨볼까봐. 아, 멋있디 멋있다. 와, 화이트 멋있다. 언니채들새도록 아, 우리 야돈버는 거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언니, 언니, 뭐 하고 싶어요, 언니는? 난 일단. TV 사고. TV를 사야 되고. 사고. 언니, 언니 개인적으로. 너의 상단도시락 뭐 사줄게. 아 <laughs> 이거면 다 엄마한테 빚좀 갚아야겠다 거작권료가 진짜 많이 힘들었지 몇천만 원은 막들어는 거야 무슨... 야아 진짜? 다 진짜 아 좋다 무슨... <laughs> <야, 웃음> <진짜>. 아, <진짜. 웃음> 사실 제가 리더... 사실 거예요? 어, 얼마야? 16만 원이요 아, 사지도 16만 아, 나도 사줬어 지도 16만 원 나도 땅좀 사보자 나무 땅 있긴 있어요 일단 예. 어? 왔다 어, 어, 대박 대박, 대박. 맞아? 맞아? 니 맞아? 언니 맞아? 지 진짜 맛있는 거 사왔나 봐왜 걸렸어? 걸렸어. 어. 아니 좀 걸었어 어? <laughs> 왜? 아니, 아니, 왜? 아니, 아니, 언니, 언니 머리, 머리 좀 왜? 언니 머리 그래. 좀 그래 왜? 무슨 일 있어? 무슨 그래. 일이야 지민아 그래. 앉아봐 얼마나 아픈데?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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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앉아 얼마나 아픈데? 왜? 왜? 언니 내가 계줄게 그냥 봐 어떡해 완전 떨려 이천만? <laughs> <2000만 원? 웃음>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이게 이게, 어, 이게, 뭐, 이게 있는 사람이? 돈이에요? 요새 통장에 왜 영천도? 여기 여기가 아니, 있는 돈이라고? <laughs> 아니 왜 아니 요새 통장 <laughs> 여기 있는 <laughs> 거야? 이거 맞아? 이거 아 잠깐만 여기 이사이 통장 맞아 이 사람? 이 맞아? 아니, 사람 날짜를 보면 되잖아 날짜를 맞아 맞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이거 천 원이잖아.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게 나봐돈 벌어올게. 언니. <laughs> <laughs> 지금 님니를왜 잠깐만 말할 시간 주어님 이게 뭐예요? 앉아봐 아이다 앉아 아이봐앉아 앉아. 지금 앉아봐. 이게 문제야 지금? 아, 무슨 일인데? 고고 아, 말도 안돼 아, 아니 장난하지 2십 배. 2십 배. 아니 일십백 도 그냥 네 개도 막 먹어 0십백천다 봤지? 다시 다시 돌려줄래? 빨리 넣어둬 넣어둬 고마워요 진 이게 이천 원이 다라고? 이천도 아니야 근데 공동작사라서 <laughs> 그런가? 언니, 우리 괜찮아. 힘내요 괜찮아. <laughs> 언니 랩도 계속. 우리 했지. 없어도 잘 살았잖아요. 그래. 그래. 티끌만도 남살았잖아 뭐하면서 뭐는 돈이에요. 그리고 언니 앞으로 이게 끝이아니고아진왜 이렇게 우울해? 네, 그래. 왜 이렇게 우울해? 빨리. 괜찮아. 괜찮아. 하지 마. 너도 엄청 기대했구나. 조금 기대? <laughs> 네. 기대하지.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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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될거야 될 너에겐 너? 요심 미래가 <놀람> 있어 미쳤어? 우리 진짜 돈 언제 벌지? 벌때 벌겠지 뭐 지금은 안 쉬고 활동하는 <놀람> 것만 해도 감사한거야 아, 근데 왜 어떡해 내 우리 서연이 <놀람> 우리 서연이한테뭐 <Branding> <소련이>. 사주려고 했는데 <놀람> <맞아. 주로 람> 네. 우리 날이, 우리 날이 힘내라고.